신명기 8장으로 오셔서 내받겠습니다. 민수기 다음에 신명기, 신명기 8장. 신명기까지가 모세 오경에 들어갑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모세 오경. 자, 8장입니다. 신명기 8장. 자, 11절부터 보실게요. 8장 11절. 11절에서 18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짝수 읽어주세요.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clears throat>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예. 아주 전국적으로 정말 유사이래로 없는 태풍의 그 진로가 우리 한반도 내륙을 통해서 북한까지 올라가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 그래서 정말 많은 걱정을 하고 긴장을 했는데 다행히 태풍이 많이 약화가 되고 그래서 또 피해를 당한 지역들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그래도 너무 약하게 잘 지나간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안 될 때, 이런 건 사람의 힘으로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태풍이 막 몰려오는 거, 이런 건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태풍과 같이 몰려오는 것 같은 어려움들이 또 고난이 나에게 닥쳐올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 앞에 먼저 도움을 청하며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것을 또 버티고 이겨내는 거죠. 인내하며 참아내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또 감당하고 극복할 수 있는 힘도 주시고 또 피할 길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네, 권사님도 참 많이 치료를 잘못 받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상식적으로 아마 좀 저도 깜짝 놀랐는데, 어쨌든 지금 치과 치료를 잘못 받은 것보다도 지금 너무 힘드신 어려운 일들이 있는데, 어쨌든 잘 이겨내시고 빨리 더 잘 회복되시고 짧고 굵게 아프시고 <laughs> 예, 우리 김성원 권사님 지금 많이 고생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잘 아셔요. 우리를 너무 잘 아시고, 그래서 또 어떤 거는 미리미리 대비시키는 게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간의 망각증입니다. 잘 잃어버리는 거예요. 갈급할 때, 그러니까 여러분, 돈 꾸러올 때 마음하고 또 돈 갚으러 갈 때 마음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사람이 물에 빠진 사람 건져내니까 보따리 내놓으라 하는 내 속담이 있듯이 은혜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사실 그래요. 이렇게 설교하고 또 말씀을 듣는 우리들도 일부러 그러는 것이 아니라, 야, 이건 참 잊으면 안 되는데 내가 이걸 잊고 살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오늘 아마 기도하시다가 그런 일이 있으면 여러분 마음속에 감사할 건 감사하고, 또 그것이 사랑 관계 속에 또 내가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이런 은혜에 대해서도 또 이런 감사에 대해서도 이런 사랑에 대해서도 서로 나누며 살아야 되는데 못했다, 그런 게 생각이 나면 또 오늘 기도하고 또 오늘 하루를 또 지나시는 동안에 그것이 사람이라면 또 한 번씩 전화라도 한번 하셔서 좀 그런 마음도 나누시고 그랬으면 참 좋겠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바쁘게 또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나도 모르게 망각하고 잊어버리는 모습, 이런 일도 있지만 교만 때문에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특별히 하나님에 대한 은혜는 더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이제 병원에서도 당신은 더 이상 살 수 없습니다. 만약 이런 사망 판단을 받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도움을 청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거 어떡합니까? 근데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그런 병을 고쳐주셔요. 저도 목회하면서 그런 일들 많이 경험합니다. 부모님이라든지 또 자녀, 그리고 본인이 병원에서 아주 심각한 질병이라는 판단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거 야, 이거 큰일 났다. 그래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집중적으로 또 작정하고 기도해서 나중에 다시 재검을 받아보니까 기적과 같이 또 치료가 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오진이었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근데 여러분, 오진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현대의학의 의사들이 그렇게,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도 있지만 요즘엔 다 기계로 하지 않습니까? 다 이런 수치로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진이라 이렇게 나오는 것도 사실은 희박한 경우예요. 어쨌든 그것이 회복이 되었을 때, 아, 이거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면 그거를 다시 생명 주시고 다시 삶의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인생은 정말 새로운 마음과 각오로 감사로 은혜로 덤의 인생을 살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 기쁨에 살아야 되는데 또 옛날의 삶 그대로 돌아가거든. 그리고 은혜를 싹 잊어버려요. 그런 경우가 언제냐? 교만 때문에 그럴 수 있다. 하나님 그거를 잘 아시기 때문에 오늘 신명기 8장 11절 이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거를 각성시키고 다시 대비시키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살다가 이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이 광야라는 땅, 광야라는 환경과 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이 땅의 환경은 천차만별이에요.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해도 돼요.
광야라고 하는 곳에는 정착하여 살기가 너무 어려운, 땅이 너무나도 척박하고, 그죠? 어디서 먹을 것도 구할 수 없고 그런 땅이 광야입니다. 모래나 아니면 돌이나 이런 메마른 땅밖에 없는 거예요. 어느 지역에는 사막으로만 연결되어 있고 어느 지역으로는 다 청량한 돌 섞인 땅들. 거기서 뭘 합니까? 그게 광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만나를 내려주시고 반석을 깨뜨려서 물을 주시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곳, 그게 광야잖아요. 거기서 40년을 살던 백성들인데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냐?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게 뭐예요? 정말 무슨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게 아니라 그만큼 비옥하고 그 다음에 기름진 땅이라는 거. 근데 그곳에 들어가면 정착하고 풍성한 배부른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심는 대로 열매들이 맺혀지는 그런 기름진 예비된 땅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매일매일 만나를 통해 주실 때마다 만나를 얻어 그것을 먹고 하늘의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면서 매일매일 감사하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풍요로워지면 재산도 늘어나고 모든 것들이 풍성해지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없어도 환경적인 이익으로 인해서 살 수 있게 되면 그들이 망각증에 빠질 거다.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 거다. 이걸 너무 잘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절대 따라서 합시다. 여호와를 기억하라. 다시요. 여호와를 기억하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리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러니까 우리는요, 자연스럽게 본능적으로 되지 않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힘써야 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 심장이 뛰고 피가 도는 거는 여러분이 힘써서 돼요? 아니, 안 돼요? 네, 그건 힘써서 안 돼요. 그냥 두면 살아있으면 자연스럽게, 이거는 자연스럽게 되는 게 건강인 거예요. 그걸 억지로 막 심장을 뛰게 하고 막 피를 억지로 돌게 하고, 이거는 뭔가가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거는 우리가 힘쓸 필요가 없어요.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건강을 관리를 잘 하기만 하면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심장이 멎었어. 그럼 어떡합니까?
심장이 딱 멎었어요. 그러면 본인은 할 수 없지만 주변 사람도 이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그죠? 심폐소생술을 해야. 막 갈비뼈가 부러지도록 그렇게도 살까 말까요? 내 마음대로 자연스럽게 되지 않는 것, 그냥 가만히 두면 멈추는 것, 안 되는 것은 그것을 되게 하려면 힘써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기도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예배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가만히 두면 사람이요, 점점점 게을러지고요. 응? 게을러져요. 몸이 피곤하고 힘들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게 잘 이어져 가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그거를 되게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힘써야 합니다. 우리가 가만히 두면, 그리고 환경적인 유익이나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공급이 되어지면 여호와 하나님을 더 기억하고 잊지 아니하고 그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멈추고 그 반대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힘써야 돼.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힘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게 뭐예요? 매일매일 말씀 묵상하고 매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주님과 교통하는 삶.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성령께서 강력하게 우리를 인도하심 따라 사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에 나를 맡겨야 돼. 할렐루야. 그래서 어저께도 설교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가장 좋은 곳으로 주시는데 그 가장 좋은 게 뭐냐? 성령임이라. 누가복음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성령을 너에게 주신다. 그 성령이 내 안에 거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더 기억하고 그 사랑을 더 기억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삶이 되도록 힘써야 되겠다. 오늘 하루는 여러분 성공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출발이 성공이에요. 이 또 비가 내리고 아직도 바람이 훗바람 같아요. 이제 오늘 새벽이 지나면 좀 이제 잔잔해질 것 같은데, 태풍이 지나가면서 끝바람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새벽을 가리며 달려나오셨어요. 이게 뭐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힘쓰시는 거예요. 여기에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도 기뻐하며 영광 돌리는 하루 되시고 또 주일 이제 맞이하기 위해서 여러분 마음도 몸도 영혼도 잘 준비되는 그런 또 주말 맞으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 몸이 불편하신 분들 빨리 회복되고 치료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